녹차가 세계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됐네. 오늘부터 물 대신 녹차 마셔줘야겠다.
여기서 잠깐, 녹차를 물 대신 마시면 오히려 몸을 해롭게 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녹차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녹차의 효능에 대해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녹차는 체내 독소 배출에 효과적인 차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타닌이라는 화합물이 몸에 돌아다니는 단백질, 세균, 독소 같은 유기화합물들을 침전시켜 몸 밖으로 배출시키기 때문이죠. 녹차의 떫은 맛을 내는 카테킨의 항산화 성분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와 각종 질병의 원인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일정량의 산소가 존재하고 우리의 몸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몸에 좋지 않은 여분의 산소인 활성산소는 체내 정상 세포를 공격하여 노화나 각종 질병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따라서 활성산소 제거가 세포의 산화를 막는 방법인데, 이러한 세포의 산화를 억제하는 것이 항산화이고, 녹차를 마심으로써 세포의 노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녹차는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이 몸속의 지방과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녹차는 마이너스 칼로리 푸드로 섭취 시 인체에 들어오는 칼로리보다 소화되며 나가는 칼로리가 더 많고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체내에 불필요한 노폐물과 중성 지방을 이뇨 작용을 통해 배출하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녹차를 마시면 몸속 지방 분해에 효과적입니다. 녹차는 영유아에게 자주 발생하는 아토피 피부염에도 도움이 됩니다. 피부가 붉고 건조함이 심한 아토피의 경우 녹차를 우려낸 물에 목욕을 하면 피부 속 열기를 식히고 건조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녹차는 해독 작용을 하기 때문에 피부의 손상을 회복시켜줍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녹차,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마실 수 있을까요? 첫 번째, 하루 카페인 섭취량을 넘기지 않는다. 녹차에는 240ml 양의 카페인 29mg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루 카페인 섭취량이 성인 기준 400mg, 임산부 기준 300mg, 10대 청소년 100mg, 영유아는 자신의 체중 1kg당 2.5mg으로 카페인 섭취를 크게 염려하며 마시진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녹차를 물처럼 마신다면 카페인 섭취량이 하루 권고량보다 높아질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녹차는 약과 함께 마시지 않는다. 녹차의 해독 기능이 강력해 약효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해열 진통소염제로 친숙한 아세트아미노펜은 녹차 성분과 만나면 간 독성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세 번째, 녹차는 70도의 미지근한 물에 우려내야 합니다. 70도 이상의 물에 우리면 녹차 속 항산화 성분이 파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녹차의 성분 중 타닌은 공기와 접촉하면 산화되어 타닌의 성질이 변하게 되고 다른 물질과 만나면서 용액이 흐려지거나 침전물이 만들어집니다. 따라서 녹차를 따뜻한 물로 우려낸 후 바로 마셔야 변화되지 않은 타닌이 들어있는 녹차를 마실 수 있게 되고 녹차의 효과를 맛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식후에 30분이 지나고 녹차를 마신다. 식후에 바로 녹차를 마시면 녹차의 타닌이 무기질과 결합해 음식의 칼슘 흡수를 방해하므로 식후 30분이 지나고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 10대 푸드, 녹차를 건강하게 마시며 여러분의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